김다정, 원예은. 예, 그 다음 대상입니다. 김주환. 박예성이부터. 예, 예, 예성이부터 하겠습니다. 예, 상장. 글, 어, 그리기 장려상 화명중앙교회 박예성. 위는 본 연합회가 주최한 제이십육 회 봄 어린이대회에서 주소의 성적을 차지했으므로 이 상장을 드립니다. 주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이일 대한예수장로회 고신총회 서부산노회 주일학교연합회 회장 이미영 집사 대도. 예, 장려상 김사랑 이하 내용 같습니다. 장려상 이지원 이하 내용 같습니다. 예, 우량상, 우량상입니다. 우량상 임예은, 임예은 이하 내용 같습니다. 우량상 임예준 이하 내용 같습니다. 네, 다음은 우수상입니다. 그리기 부문 우수상 김지유 이하 내용 같습니다. 그리기 부문 우수상 강서영 이하 내용 같습니다. 예, 그리기 부문 우수상 박가은 이하 내용 같습니다. 그리기 부문 우수상 김민채 이하 내용 같습니다. 그 다음 최우수상입니다. 원예은, 아, 아니요. 누굽니까? 예, 김다정. 예, 그리고 최우수상입니다. 초등 일, 예, 초등 일 부입니다. 그리고 최우수상 초등 이 부 원예은 이하 내용 같습니다. 예, 다음은 성경 암송 부분 대상 김주환 이하 내용 같습니다. 그럼 인사. 예, 자리에서.
아, 그리고 저, 선생님 좀 도와주십시오. 우리 저 주한이는 바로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one to nine. O Lord, our Lord, how majestic is your name in all the earth. You have set your glory above the heavens. From the lips of children and infants, you have ordained praise because of your enemies, to silence the foe and the avenger. When I consider your heavens, the work of your fingers, the moon and the stars, which you have set in place. What is man that you are mindful of him, the son of man that you care for him? You made him a little lower than the heavenly beings and crowned him with glory and honor. You made him ruler over the works of your hands. You put everything under his feet, all flocks and herds, and the beasts of the field, the birds of the air, and the fish of the sea, all that's in the paths of the seas. O Lord, our Lord, how majestic is your name in all the earth. Amen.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 신약성경 십육 페이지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 자, 없는 친구는요, 집중해서 이제 목사님 읽을 테니까 집중해서 들으세요. 십육 페이지, 신약성경 십육 페이지. 아니, 어, 그 뒤에, 그 뒤에, 빨간색. 어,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 성경책을 두고 자꾸 자꾸 찾는 연습해야 돼. 자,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 준비, 읽을 테니까 따라하세요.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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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를 보세요. 여러분들 책을 읽다가 그러나 이런 말이 나오면 잘 들으세요. 책을 읽다가 그러나 라는 말이 나오면 처음에는 책을 읽기 읽어 얼랄랄랄 이렇게 읽다가 그러나 그러면 눈을 번쩍 떠야 돼. 알았어요? 자, 그리고 책을 읽다가 그러므로 라는 말도 나오면 눈을 번쩍 떠야 돼. 그런데 그러므로, 그러므로보다 더 중요한 말이 뭐냐? 그러나. 다시 그러나. 그러나 라는 말이 나오면 눈을 어떻게 한다고? 번쩍 떠야 돼. 아주 중요한 거예요. 학교에서 공부할 때도 그렇게 해야 돼. 자, 따, 따라해보자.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다시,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여기서 말하는 너희 아버지 누구를 이야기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한번 따라해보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어, 목사님, 하나님 우리 아버지예요? 네. 왜냐하면 우리 집에 살고 있는 아버지는 우리, 우리, 우리 몸을 낳아주신 아버지고, 우리의 영혼을 만드시고 우리의 영을 만들어주신 아버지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예요. 아시겠죠? 자, 너희 아버지가 누구라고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하나님, 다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그 하나가 뭐예요? 뭐 하나에도? 뭐 하나도? 그렇지. 참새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이제, 이제 저를 보면 돼. 이제 저를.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하늘에 날아다니는 참새 한 마리도 누가 허락하지 아니하면 땅에 안 떨어진다고요? 누가? 누가 허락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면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오늘 우리 세중이가 교회 왔잖아요. 그렇죠? 세중이가 교회 오는 것도 누가 허락하지 아니하면 교회 못 오는 거라고요? 하나님 허락하지 아니하면 세중이 교회 못 와요. 하나님 허락해. 오늘 상을 받았어요. 우리 주한이가 대상을 받았어요. 대상. Great prize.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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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상을 받았어요. 이 상도 누가 허락하지 아니하면, 하나님 허락하지 아니하면 주한이는 상을 못 받아요. 주한이가 아무리 열심히 영어를 암송해도 딱 대회 나가는 아침에 목이 탁 잠겨가지고 말을 못하면요, 상 못 받는 거예요. 모든 것은 하나님 허락해서 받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이게 아주 중요해요. 이것을 좀 어려운 말로 따라해보자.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주권. 미나야, 오늘 엄마가 뭐 배웠니? 한번 따라해보자. 하나님의 주권. 주권. 주권이 뭐냐면 주인의 권리예요. 하나님이 다 주인이라는 거예요. 날아다니는 새도 참새도 주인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내가 걸어갈 수 있는 건강도 두 다리도 주인이 누구예요? 하나님인 거예요. 내가 영어를 잘 알고 해서 상 받는 그런 지혜도 주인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돈도 주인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어떤 사람, 에이 목사님, 내가 돈이 내 돈인데 왜 하나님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 그런 사람을 우리는 전문용어로 뭐라고 이야기하면 돌대가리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왜냐하면요, 왜냐하면 내가 아무, 내가 아무리 돈이 있어도 오늘 죽어버리면 그 돈을 쓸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쓰는 거예요. 내 돈도 하나님 거고 지혜도 하나님 거예요. 하민이 할 말 있어요?
장난감도 예수님 거예요.
아! 장난감도 그럼 예수님 거예요?
하민아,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 거라고 했으니까 그럼 장난감도 누구 거 같아?
예수님.
맞아요. 하나님이, 예수님이 장난감을 가지고 놀아라고 조금 허락해 주신 거예요. 만약에요, 잘 들어보세요. 아론이 집에 장난감 뭐가 있어요? 레고 있어요. 레고를 샀어요. 돈을 수십만 원 들여가서 레고를 샀어요. 이야, 이제 나는 부자다. 이제 나는 레고 가지고 마음껏 놀아야지. 아침에도 레고, 점심에도 레고, 저녁에도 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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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하면서 놀려고 하는데, 에, 에, 하루가 몸이 벅 아파가지고 병원에 누워있어. 헐. 그러면 레고 가지고 놀 수 있어요? 없어요? 병원에서 뭘 놀아도 되는데 너무 아파가지고 몸을 움직일 수도 없어. 헐. 뭐라고? 손이 살아있어요. 손은 살아있는데 손이 아파가지고 손을 움직일 수 없어요. 그러면 놀 수 있어요? 없어요? 옆 사람이, 옆 사람이 주는 거는 내 거 아니잖아. 그거는 옆 사람 거잖아. 그러니까 보세요. 따라해보세요. 모든 것이, 따라해, 모든 것이 하나님 주신 것이다. 하나님 것이다. 이걸 알아야 돼요. 이게 하나님의 주권. 따라해보세요. 하나님의 주권. 미나야, 뭐라고? 하나님의 주권이 뭐라고? 하나님의 주인 되신 권리. 하나님이 다 주인이란 말이야. 그치? 이 그림 뭔지 보세요. 이 그림 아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다른 한자 하나 줄게. 아는 친구. 다은이. 뭐? 뭐라고? 어? 크게 이야기했어요. 이걸 군함이라고 그래요. 초등학생이 유치원생이 군함이라지. 우리 한, 어? 아, 아, 맞네. 유치원생 그냥 배라고 하네요. 알겠어요. 우리 은길이.
도널드 트럼프에 보낸 거. 도널드 트럼프가 음, 군함들을 보낸 거. 모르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우리 은길이가 도널드 트럼프가 보낸 거예요. 그랬어요. 맞아요. 일단 그거 하나로 맞췄기 때문에 다른 다른 항공모함인데 항공모함 이름이 뭔지 아세요? 그렇지. 배 위에 비행기인데 제 이름이 뭔, 무슨 항공모함일까요? 칼, 칼, 칼빈슨. 칼빈슨 항공모함이 지금 어디 왔냐? 동해 왔어요. 우리나라 근처에 왔어요. 왜 왔을까요? 어? 뭐?
왜? 왜 왔냐면, 아니 우리 잡으러 온 게 아니라 왜 왔냐면, 저 북한에 북한의 김정은이가 계속해서 핵미사일, 미사일 공격, 미사일 연습하고 핵 실험하기 때문에 너희들 한 번만 더 핵 실험하면은 이 칼빈선함 보내가지고 이 칼빈선함이 끝에서 끝까지 몇 미터인 줄 아세요? 너 아니 축구장 세 개 합친 거예요. 그러면 삼백삼십삼 미터. 우와, 여기 저까지 삼백삼십삼 미터. 그 다음에 폭이 얼마냐면 한 사십오 미터. 이래 큰 축구장 세 개짜리가 와가지고 지금 있는데 요 위에 비행기만 해도 되죠. 팔십 대가 올라, 팔십 대가. 우리나라, 우리나라에 있는 비행기가 모두 몇 개? 아니, 우리나라 공군이 가지고 있는 비행기가 모두, 아니, 우리나라 비, 우리나라에 있는 비행기, 아니, 내가 이야, 됐어. 내가 이야기할 거예요. 사백오십 개 있어요. 사백오십 개, 오십 대가 있는데 여기 팔십 대가 들어가요. 그러면 약 삼분의 이, 우리나라에 있는 비행기의 삼분의 일이 요 비행기 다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김정은 네가 조금 까불면은 여기 있는 비행기 빵 뛰어가지고 다 너희들 폭격할 거야. 그러고 지금 위협하려고 온 거예요, 지금. 그 다음 그림 보여주세요. 예, 미국기 맞아. 이게 바로 칼빈슨 호예요. 왜냐하면 자꾸 김정은이가 핵 실험하니까 핵. 여러분 핵이 잘 들어요. 핵이 있잖아요. 우리나라 터지면 우리 어떻게 될까요? 다 죽어요. 그냥, 어, 그냥 싹 없어져 버려요. 그냥. 꼴까닥! 꼴까닥! 아니, 꼴까닥 이런 소리도 안 해. 그냥 뻥 하면 소리가 뻥 하면서 없어져, 우리가 싹 없어져 버려요. 핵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겠죠? 그죠? 우리 그냥 공중에서 분이 없어져 버려. 증발이에요. 증발. 아프다, 아야, 이것도 없어요. 그냥 뻥 하면서 다 없어져 버려요, 그냥. 그러니까 김정은이가 자꾸 이거 자꾸 실험하니까 미국에서 이렇게 칼빈슨을 보냈어요. 까불지 말라고, 실험하지 말라고. 그런데 있잖아요. 핵 폭발보다 만 배나 더 세고 무서운, 무서운 게 있어요. 미국에, 미국에 있는 핵폭탄, 러시아에 있는 핵폭탄 다 합쳐가지고 터트리더라도 그것보다 만 배나 큰 무서운 무서운 무기가 있어요. 이거, 이거 잘 몰라요. 오늘 여러분들 병원 지금 잘 알아, 알아두세요. 이게 뭐냐면, 아니, 수자폭탄 너, 원자폭탄 너. 하나님, 하나님 또 무섭긴 무섭지. 어? 이런 지구상에 있는 핵폭탄 다 터트린 것보다 몇 배? 만 배. 만 배보다, 만 배만큼 더 큰 무슨 무시한 무기가 있어요. 그게 목사님 보여줄게요. 먼저 보세요. 시작 보여주세요. 이게 뭘까요? 어? 운석이에요. 소행성. 오! 소행성, 소행성 누구야? 와, 역시 우리 준이 역시. 잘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소행성이 뭐냐면요, 저기 우주에 떠돌고 다니는 돌덩어리예요. 돌덩어리. 그게 소행성이에요. 그리고 이 소행성이 지금 어디에 제일 많, 어디에 이렇게 막 모여 있냐면 한번 보여주세요.
이런, 이런 소행성이요. 소행성이 작은 돌덩어리인데 이런 돌덩어리들이 화성과 목성 사이에 이렇게 있으면서 화성이, 화성과 목성이 돌 때 이런 소행성이 같이 돌아요. 이렇게 뱅글뱅글뱅글 이렇게 막 돌아요. 막 돌아요. 어, 고리처럼 돌아요. 이렇게. 그런데 이 소행성 중에는요, 일 미터가 되는 작은 소행성도 있고요, 일 킬로미터나 되는 큰 소행성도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이 돌들이, 야, 그래서 우리 저 지구에 아주 위협이 될 만한 소행성이 한 백 개 된대요. 엄청 큰 거. 한 백 미터 이상, 직경이 백 미터 이상. 백 미터짜리가 딱 떨어지면요, 우리 지구에 딱 와서 부딪히면요, 아니 백 미터 아니고 한 오십 미터짜리만 딱 떨어져도요, 우리 대한민국 없어져 버려요. 천구백 몇 년도인가요? 팔 년도인가요? 저기 러시아 퉁구스 저쪽에 위쪽에 북, 저기 얼음 지역에 산 그쪽에 이 한 오십 미터 되는 돌덩어리가 떨어졌어요. 떨어졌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제주도만한 산림이 산이 다 타버렸어요. 그 정도예요. 한 개, 그렇지, 한 개만. 그런데 이런 돌들이요, 한, 시, 한, 한 십만 개가 돌고 있는데 그 중에 한 백천 개가 억수로 위험한 거예요. 이게 어디에 있냐면 화성과 목성 사이에 지금도 있어요. 그냥 돌고 있어요. 돌다가, 돌다가 있죠. 돌다가, 돌다가 어떻게 어떤 이유로 하나가 툭 떨어져서 와요. 와가지고 만약에, 만약에 지구에 부딪히면 지구는 끝! 그대로 끝이에요. 그래서 다니엘서에 보면 이상한, 저, 다니엘서에 보면 아주 의미심장한 말씀이 있는데 어떤 말씀이냐면 다니엘서에 보면 하늘에 떠인 돌이, 따라해보자. 하늘에 떠인 돌이 있다는 거예요. 하늘에 떠인 돌이 느부갓네살 왕이 꿈꾼 그 신상을 파괴하는 그런 내용이 나와요. 와, 다니엘은 그 당시에 이런 우주도 몰랐는데 어떻게 하늘에 떠인 돌이 있는 줄 알았을까? 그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예요. 그게 지혜예요. 그러면 이런 하늘에 떠인 돌이, 그러면 어, 목사님 어떻게 해요? 그거 어, 와, 우리, 우리 집에 오면 안 되잖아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좀 걱정되잖아요. 그죠? 목사님도 걱정돼요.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어요. 뭘, 뭘 아느냐? 이런 모든 소행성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 누구라고? 하나님. 참새 한 마리도 떨어지는 것도 누구의 허락이 없으면 안 된다고? 하나님. 하물며 이런 돌이 와가지고 큰 돌이 와가지고 지구에 부딪히게 되는, 되게 하든지 되지 않게 하든지 그게 전부 다 누구의 손에 있다고? 하나님. 그럼요. 이걸 알아야 돼. 이걸. 지금 북한이요 막 핵 쏘려고 막 하잖아요. 우리는 막 무서워서 떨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마음 돼요? 기도하면, 따라서 기도하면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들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냐면요, 목사님이 목사님이 장일애가 유치원에서 장일애 유치원에서 활동을 해. 막 춤도 추고 한다고 아빠 보고 오래. 아빠가 갔어요. 가니까 유치원생들이 한 수십 명이 밖에 나와가지고 춤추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근데 목사님은 누구만 보일게요? 장일애밖에 안 보여요. 희원이 아빠, 엄마 아빠는 누구만 보일, 보일까요? 희원이밖에 안 보여요. 예준이 엄마 아빠는 누구만 보일까요? 예준이만 보여요.
이름은 몰라.
응? 왜?
근데 예전에 옛날에 그 공룡 있을 때도 저 운석이 떨어.
아, 옛날에 공룡이 있었던 조금씩 떨어졌다고 과학자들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확인 안 됐지만 그렇게 맞아요. 그런 추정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있잖아요. 중요한 것은요. 엄마 아빠는 누구만 바라봐요? 찬양이는 아빠는 찬양이만 바라보겠죠. 그렇죠? 마찬가지로 자기 아들만 바라보는, 자기 딸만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누구를 바라볼까요? 하나님은 하나님 안 믿는 사람도 바라봐요. 그런데 하나님은 누구를 더 중요하게 보냐면 하나님 믿는 사람을 더 중요하게 바라봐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백성이 겸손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면 내가 듣고 그 땅을 고쳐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 교회로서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하나님께 기도해가지고 이 나라를 살리고 그리고 이 세계를 살리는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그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몰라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요. 그걸 알아야 돼요. 옛날에 육이오 전쟁할 때, 육이오 전쟁은 북한이 먼저 침공했어요? 남한이 먼저 침공했어요? 이거 잘 모르는 사람 많더라고요. 북한이 먼저 침공했어요. 북한이 먼저 침공해가지고 내려왔는데요. 우리나라의 목사님들, 장로들이 다 모여가지고 저기 초량교회 가가지고 열심히 기도해서 하나님 우리나라 살려주세요! 기도했을 때에 유엔군이 파견해가지고 들어오게 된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고 계시는데, 하나님이 주인이, 이 세상의 주인인데 누구의 기도를 듣고 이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냐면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우리들의 기도를 듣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걸 알아야 돼요. 이걸. 그런데 하나님 모르는 사람은 이걸 몰라요. 하나님 모르는 사람은 그냥 자기가 아, 어떻게 저 북한 김정은을 어떻게 없애버리지, 아, 저 북한 핵을 어떻게, 이런 생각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참새 한 마리도 안 떨어지게 하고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떨어지는 거예요. 김정은의 핵도 하나님이 허락하셔야지 저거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모든 것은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이걸 알아야 돼요. 할렐루야. 이것이 오늘 이야기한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 마치고 난 뒤에 나가서 체육활동 하죠. 체육활동 할 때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하나님 여러분들 뛸 수 있도록 건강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뛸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지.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보면은, 목사님 보면은 진짜 지혜로워요. 목사님 어려운 설교하도 다 말기 다 알아들어요. 할렐루야! 옆에 친구한테 인사하세요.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인이다. 우리 초등부 잘 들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따라해보세요. 나는 오늘부터 대한민국을 위해서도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야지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